개명을 이제 꼭 해야 이제 그 이름 효력이 있냐, 이제 요 질문도 하셨는데 그렇지 않아요. 개명은 내가 편하려고 하는 거예요. 예. 근데 개명이 좀 부담이 되거나 뭔가 걸려 있는 게 있는 사람이 있거든. 그럼 그냥 그 명함만 그냥 불려지는 사람들이 그 이름을 많이 불려주고, 내가 그걸 이제 듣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기운적으로는 끝난 거예요. 뭐 호적, 이론 이런 건 필요 없어. 그냥 기운만 달성하면, 뭐 이론 위에 기운이 있는 거니까 기운으로 보자고, 목적을. 그렇게 하면 되는 거고, 그냥 명함 파서 그렇게만 진행을 하시면 된다는 얘기죠. 이제 이름에 있어서 이제 음과 양을 나누자면은 이거는 선천적인 거예요. 음은 선천적이에요. 양은 후천적인 거고, 그러니까 후천적인 거는 여러분이 얼마든지 개발할 수 있는 게 후천적인 거예요. 선천적인 거는 여러분이 다시 태어나도 여러분 마음대로 여기, 여러분 마음이 여기 반영되질 않아. 지금 살아온 거에 대한 그 공적인, 그 영적인, 그 기운적인 것이 이제 죽어서 다음 생으로 그걸 가지고 가시거든. 가지고 가면서 저기 이제 그 여러 심사위원이 스캔을 해. 스캔을 해서, 아, 이 사람은 어느 나라의 어느 부모 정도 급, 이 정도면 딱 적당하다. 찬성, 반대에서 <laughs> 찬성 많이 나오면 글로 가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거는 선천적인 거는 선택이 없다. 부모 선택 못 하잖아요. 사주, 우리 아이 좋은 사주로 태어나게 해주세요. 해서 좋은 사주를 또 내릴 수도 있어. 응? 어쨌든 그 애기가 선택한 건 아니잖아요. 그죠? 몸. 누구는 얼굴이 이렇게 이쁘게 태어날 수도 있고 몸매도 잘 빼어지게 태어날 수도 있고, 그죠? 몸도 본인이 선택 못하는 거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이 선천적인 거에 해당이 되고, 후천적인 거는 스승을 만나는 거, 배우자 인연을 만나는 거, 이거는 본인이 모르면은 선택할 수 없는 건데 알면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21일 기운법 들어가서 보면 다 나와 있어요. 기운만 쌓이면 인연은 그냥 이루어지고 자신이 선택까지 할 수가 있다. 이 사람에는 여기에 신이 머물러 있기 때문에 그래. 근데 우리가 신 얘기하면은 목사님한테 혼나니까 <laughs> 그렇게 50년, 70년 이렇게 살아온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신 얘기하면 안 되는 나라야. 신은 누가 얘기하냐? 신엄마. 자꾸 무당만 이제 할 수 있는 거고, 신하면 좌우간 이상한 거야. <laughs> 신이 아니라, 신 맞지? 그러니까 정신이니까. 근데 그 영적인 그 기운이 안에 있거든. 신이란 거 안에 핵이 영이에요. 이런 거고, 이제 이름도 이제 본인 능력 없이 받았잖아요. 그런데 살면서 자기 이름은 자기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우리 이 법치국가에서는 이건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것도 후천적으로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문자에 대한 얘기인데, 문자가 있고 소리가 있어. 이건 이제 음적인 기운이거든. 문자는 양적인 기운이 소리고, 소리는 울려서 나가기 때문이에요. 음향장치 보면 막 종합운동장에서 음향이 막 쫙 들리잖아요. 이 소리는 그 어마어마한 힘이 있어요. 근데 문자로 뭔가 메시지를 표시하기에는 어렵죠. 문자 메시지. 쉽지 않아요. 그냥 어떤 서류적인 거 이런 거니까. 이거는 그냥 가만히 있어도 그냥 막 울려 퍼지고 막 진동을 하고 막 감동이 막 일어나고 막 이런 거니까 이거하고는 기운 차이가 어마어마하죠. 예를 들면 이거는 그림이 되는 거죠. 이거는 노래를 해도 하, 으, 또는 이제 스님들이 하죠. 다 기운을 터득하려고. 그분들이 하는 거 다 기운을 터득하고 자기를 맑고 고요하게 하기 위한 거예요. 근데 그것만 있지 않고 불편한 것까지 같이 해야 되는 그런 게 있으니까 이게 더 나아요. 엑기스예요. 불필요하게 그 뭐 옷 입고 막 머리 깎고 막 거기서 공동생활 안 해도 되잖아요. 우울한 사람한테 그림을 그려보라고 하잖아요. 그림이 우울해. 그 우울한 그림을 그리면서 이 사람은 더 우울해.
근데 우울한 사람이든 기쁜 사람이든 노래를 시키잖아요. 다 신나. 다 신난다고. 이 신난다가 이 안에 가두어진 신이 나온다는 뜻이에요. 신이 나오니까 신이 나는 거예요. 내 신을 내가 조그마한 옷장에다가 쳐박고 머리만 막 쓰잖아. 그럼 머리 막 쓰면 그게 그 안에 더 가둬져. 그래서 이 학력 좋은 사람이 영 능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문서만 보고 법만 보고 하지. 그래서 이 소리 기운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운이 가장 좋은 거는 문자보다 소리에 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그 글자가 가지고 있는 그 사람의 사주와 이렇게 같이 이렇게 시너지가 딱 되는 그런 기운들이 있어요. 근데 기운하면은 사주 선생님도 이쪽 영역이에요. 그냥 학이니까, 사주 학이니까 배워서 다 누구나 똑같이 하는 거잖아요. 사주와 여기 있는 거예요. 여기는 영성의 영역이고 6감 이상의 7감, 8감, 10감의 영역이에요. 여기는 감각을 터득한 기운을 가지고 운명과 인연을 불러일으키는 거기 때문에 학문이 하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서울대 나왔다고 자기 인연을 자기가 하지 못하거든. 근데 이게 되면 돼. 그렇기 때문에 문자에 너무 빠지지 말고 기운을 돌리려고 하는 것, 지금 아주 큰 것을 배우셨으니까 그 상위에 있는 개념을 배우신 거거든. 뿌리 밑에 지점의 지점, 대리점 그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그냥 딱 바로 공장으로 오신 거예요. 기운 공장. 문자는 뜻은 좋아도 뭐 이름에 문자를 넣는데 다 당연히 다 좋은 뜻을 넣죠. 무도장.
이렇게 글자가 다르죠. 이 장만 빼고, 장소, 장자, 장 빼고, 무도장, 무도장이. 그냥 무도장 하면은 몰라요, 뭔 뜻인지. 어떤 카바레 무도장, 카바레 춤추는 무도장, 또는 이게 뭐 검 연습하고 권법을 하는 그런 무도장. 모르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무도장, 무도장 하면은 다 똑같아. 예. 그래서 문자를 쓰는 것 뿐이라고. 이무도장이 아니고 이무도장이에요. 문자를 쓰면 딱 표시가 나잖아요. 그죠? 예. 근데 계속 할 필요는 없거든. 그냥 한 번 표시 한 번 하고 끝나는 거라고, 문자는. 그래서 문자는 필요해. 식별을 해야 되니까. 근데 문자가 계속 기운으로 올라가진 않아요. 한 번 보고 그냥 이걸로 이해를 했으면 끝난 거지. 예. 그래서 이 가장 좋은 기운은, 교회는 구통을 해요. 구통. 이제 종교가 하는 것 중에서, 이제 기운이 작용이 되는 것이 있거든. 예? 그러니까 불편한 것도 있고 기운이 좋게 되는 것도 있어요. 저는 그 양쪽을 다 가보고 다 이제 실전으로 옛날에 이제 공부도 하고 나름 신앙도 조금 있었고 했는데, 공부했을 때는 이제 계속 되니까 이제 신앙은 사라지더라고. 계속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원기에 계속 가까워지니까 이제 신앙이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원기가 너무 좋으니까 자꾸 이렇게 이제 나누고 싶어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교회 가도 그 구통 방언이라고 그래요. 뭐냐면 입으로 통성을 하는 거예요. 통성기도라고 들어보셨어요? 있거든. 그거요. 자, 자, 아, 자, 이러면은 이 구통으로 속에 있는 진이 다 나와요. 아주 그냥 싹 그냥 빠지는 거야. 그냥 몸에 그냥 떼낀 게 싹 빠져.
그래서 이것도 이제 기운법의 효과가 있더라고. 있어요. 좋은 거예요. 좀 이상해서 <laughs> 그렇지. 좋은 거고, 우리가 이제 찬송가 하잖아요. 예, 찬송가 너무 좋아. 사성부가 다 있어. 소프라노, 알토, 테너, 베이스, 사성부 다 있어. 좋아. 그리고 이제 절에 가면은 이렇게 다 하죠. 아다다다다다다다바다다다다디 아제 아제 바다다다다다다 똑똑똑똑똑똑 이렇게 한다고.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호흡을 하면서 독송을 하면 기가 또 이렇게 탁 차거든, 이 안에. 이 기를 탁 들어와서 여기서 돌아가는 느낌을 딱 얻잖아요. 그러면은 절대 안 하고 못 배겨. 이것도 엄청난 희열이 있거든. 이 사람들은 수행하면은 이거를 오르가즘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없더라고. 안 해봤으니까. 맨 성직자들 그 고행하는 것만 보니까 고행스럽거든. 근데 고행을 해야 뭐 인간이 뭐 이렇게 해탈을 하고 이러니까, 어? 좋은 것 같긴 한데, 그러면 당신 자식 나한테 보내요. 그럼 내가 이렇게 내 이상 좋게 키워줄게. 그럼 안 보내. 고행이라고 생각하니까. 이게 엄청난 희열인데. 좋으니까 하는 거죠. 성직자도 뭐 강제로 시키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그 독송하는 거, 문자 그림 이런 거보다는 독송을 하는 것에 우주의, 하늘의 대우주의 기운, 인연의 기운, 나의 정화된 것과 이 기운이 돌아가는 것이 연결이 돼서 실질적인 운명의 인연줄이 일어난다. 뭐 인연줄이 꼭 배우자, 협력자 이것만 해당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사람이 돈이 되는 일을 하거나 이렇게 인과관계를 해야 되는 그거는 많잖아요. 다 누구나 하잖아요. 뭐 최소한 가족의 뭐 가족끼리 관계도 있고, 뭐 친구, 사회, 동료, 뭐 취미 모임을 하더라도 또 만나고 공부를 하게 되면 스승도 만나고, 다 사람은 다 인연이거든. 그 인연에 대한 기본 기운을 가지고 가거든, 이게. 그래서 이제 이름은 기운이 생명이다 라는 얘기고, 기운이 제일 좋은 소리 문자는 경전에 있어요. 경전. 경전은, 이 경은 지구를 얘기를 해. 그러니까 인류야 엄청나게 큰 지구 덩어리를 얘기하거든. 전, 법전을 얘기하는 거거든. 경전에 있는 그 기운을 자기 이름자에 쓰면 뭐 한자 사전, 인명부 사전에서 발취하는 문자보다, 물론 이제 그걸 이제 음양으로 해서 쓰거든. 그보다 이 경전이 가지고 있는 천지인의 기운이 응축된 이 1만 년 된 천부경의 경전의 기운, 하늘, 땅, 사람의 기운, 세계에서 가장 최초의 경전, 가장 그 엑기스로 함축되어 있는 우리 민족의 경전 글자가 문자 중에서는 가장 기운이 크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